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인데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이제 부르짖는 그 간절한 기도를 우리 주님이 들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아까 찬송도 우리가 참 우리 주님의 예비하심이 어, 참 크시구나 하는 마음도 우리 많이 드네요. 그 우리 찬송도 오늘 찬양단이 이제 찬양을 하는데 부르짖는, 부르짖는 그 기도를 응답하셨다는 그 말씀에 아, 우리 주님이 참 이렇게 우리가 함께 맞추지 않아도 우리 주님이 예비하시고 이루어 가심이 정말 놀랍다는 그런 감동을 받는데요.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가 시편 삼십칠 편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을 이렇게 쭉 보면은 다윗이 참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을 찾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 앞에 정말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하고 자기의 있는 그 고통과 아픔을 정말 우리 주님 앞에 그대로 다 주님 앞에 표현해, 표현하며 나타냈던 그는 이제 시편의 말씀이 쭉 삼십칠 편부터 전번에 한번 설교도 제가 했죠. 우리 다윗의 그 너무 힘든 그 고통 가운데 정말 뭐 여러 가지 잠잠하고 참고, 어, 기다리고 했던 그 삼십칠 편의 말씀도 있었지만 오늘 우리 주님께서 그 우리가 참고 잠잠하고 기다리고 기도하며 왔던 다윗에게 정말 오늘 우리 주님께서 사십 절 말씀은 우리 기도의 그 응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우리의 정말 부르짖음을 우리 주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우리 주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는 그 응답이 오늘 우리 사십 편 일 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우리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알 수가 없네요. 우리의 기도의 응답도 우리가 알 수 없네요. 근데 분명한 것은 삼십칠 편부터 사십 절에 왔을 때 분명히 기다리고 기다린 부르짖은 그 기도의 응답은 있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듣고 아멘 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고 분명히 응답해 주신다는 이 말씀 우리가 아멘하고 오늘 우리 주님의 그 응답이 어떠한 경우에서 응답이 왔는지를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다윗의, 다윗이 정말 이렇게 다윗 왕이 부르짖고 기도한 이유가 있어요. 정말 힘든 가운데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구원해 주셨는지 보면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셨다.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없다. 정말 우리는 어떠한 이 상황을 보고 주님 우리는 어찌 할 수가 없네요. 우리, 우리 육신을 생각하면 우리는 두 손 두 발 다 놓고 이제 주님 이제 어찌 할 수가 없네요. 정말 어디에 가서도 누구도 할 수 없는 이 기가 막힌 웅덩이 수렁에서도 우리 주님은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셨다. 들으시고 기다리고 있는 우리의 그 기도를 들으셨다. 그것을 들으시고 끌어올려 주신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부르짖는 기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에 우리가 많은 기도를 하고 지금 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 마음대로 안 되고 우리가 정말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일들이 이 땅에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우리가 하지 못하기에 우리가 그냥 다 내팽개치는 일들도 참 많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 앞에 와서 우리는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있다는 것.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기도하고 부르짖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응답이 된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너무 지치고 고날 때, 이 기가 막힌 웅덩이는 우리가 많은 그런 말도 하잖아요. 우리가 정말 너무 힘들어서 일을 저런 일들을 보고 하, 세상적인 말로 기가 막힌다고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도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끌어올려 주신다. 응답하시고 끌어올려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디에 두셨습니까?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셨다. 그리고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다. 우리 주님은 이 일을 우리가 이것을 응답이, 이것이 응답입니다. 우리를 끌어올려 주셔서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우리의 우리를 반석에 두셔서 우리의 그 걸음을 견고케 해주십니다. 견고케 해주시는 것은 우리 주님의 그 형통함이 우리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그 형통함을 주신다는 반석에 세우셔서 견고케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기도 응답입니다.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다윗이 정말 힘든 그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보고 주님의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는 것이 우리 주님 오늘 육 절 말씀에 딱 가보면요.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주님은 우리의, 우리가 말씀으로 꼭 들려주십니다. 들려주셔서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우리가 주님 우리에게 길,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듣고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주님의 음성, 우리 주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우리 중고등부에서도 오늘 그런 말 있었어요. 기도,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주님 앞에 오늘 이, 이 비가 오고 우리가 내가 주님을 믿고 있나 이런 생각들 우리 중고등 학생들 많이 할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이 나한테 은혜를 주고 있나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예배를 비가 오고 하는데도 예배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거, 그것이 하나님 주신 은혜다. 하나님 자녀라는 증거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면서 설교를 했는데요. 주님은 우리에게 정말 그 말씀을 통해서 청종하는 이들에게 분명히 듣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음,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어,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번제와 속죄제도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뭐를 우리에게 요구하십니까? 부르짖으라. 주님, 우리를 우리 자신들을 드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앞에 우리 번제와 정말 이게 오늘 보면은 제사와 예물, 번제와 속죄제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을 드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해야 됩니까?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도 정말 우리 주님 앞에 더 부르짖고 기도해야 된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거기서 끌어올리셔서 우리를 견고케 하시고 반석에 세우시는 우리 주님이시다. 근데 우리가 그것이 어디로부터 부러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말씀으로 우리를 듣게 해주신다. 우리가 항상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우리 사람의 말에 우리가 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미혹과 유혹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경청하고 청종하며 들어야 돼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부르짖는 이들에게 더 기도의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삼 절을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정말 견고하게 하셔서 새 노래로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나니라. 우리 주님 앞에 새 노래라는 것은 새로운 찬송이 아니라 우리를 끌어올리셔서 견고케 하시고 반석 위에 세우셔서 형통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그 감사함을 찬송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이 절 말씀을 보면 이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기가 쉬워, 어렵잖아요. 가능할까? 우리 사람이, 우리의 생각으로는 가능할까? 예레미야 말씀에 보니까 삼십팔 장 그, 어, 삼십팔 장 절은 잘 모르겠지만 있어요. 그 말씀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이 비유의 말씀으로 이렇게 보니까 진흙탕과 어, 수렁이 어느 정도냐 하면은 깊은 이제 이런 진흙탕 같은 그런데 빠져서 진흙탕에 빠져 있을 때 이 끄집어 올리는 게 참 힘들다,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정 삼십 명을 어, 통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그 말씀이 있더라고요. 수렁이 어느 정도 깊일까 이제 이 말씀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예레미야 이제 그 선지자의 그 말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깊이가 어느 정도고 얼마나 힘든 곳인가 거기에서도 끌어올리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더 찬송하고 우리의 입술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을 때 우리가 우리의 입에서 정말 그 찬송이 떠나지 않아야 됩니다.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더라. 우리 주님의 이루심을 보고 놀랍게 여겨서, 여기서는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 무서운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이루어 가심이 너무나 놀랍고 놀라워서 정말 그 놀랍다는 말씀이에요. 두렵다는 것이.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서도 보지 않겠어요? 우리 주님이 이런 상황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이 일들이 이루어질까? 그것을 보고 놀랍게 여긴다는 것이에요. 놀랍게 여겨서 더 믿지 않는 이들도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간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더 의지하리로다. 우리 주님의 이 이루어가심에 우리 믿지 않는 이들도 이 일들을 옆에서 보고 정말 정말 우리 하나님의 이루어가심이 놀랍구나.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된다는 그 새로운 이제 새롭게 하시는 그 회복하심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이 일에서 어떻게 이 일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 나는 이제 죽었구나 할 수 있는 이 어려운 어, 상황에서도 우리 주님이 끌어올리셔서 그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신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뭐 하는 이들을 더 주님을 의지하게 하신다라는 거. 그것이 우리 주님 부르짖는 기도하는 사람들의 주시는 응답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삼십구 편 이제 십이 절을 보면요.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우리 주님은 정말 우리 모든 기도와 부르짖는 기도와 정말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우리 주님은 다 정말 생명책에 기록해 놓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그 기다리고 기다린 우리 모두에게 그 기도의 응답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끊임없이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기를 정말 우리가 간절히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 기도할 때 우리가 눈물도 흘리고 정말 그런 부르짖는 그런 기도들 정말 우리가 많이 다 겪잖아요. 그 기도의 눈물을 우리 주님은 다 받으시고 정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정말 십삼 절을 보면 음, 나의 건강을 정말 회복시켜 주셨다. 우리 주님이 정말 우리가 회복되고 어, 치료받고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이네요. 그래서 오늘 그 정말 내가 죽을 것 같은 그 수렁에 빠져있는 웅덩이에 빠져있는 막 기가 막힐 이 일에서도 우리 주님이 끌어올리셔서 우리를 이렇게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여호와를 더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 하나님을 더 의지하라. 우리 주님을 의지하면 우리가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들 때문에 우리가 치우치는 자들을 돌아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만 철저히 의지하고 있으면 우리에게 뭐예요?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복이 있어요. 복이 있기 때문에 음, 교만하고 거짓된 이들이 뭔가 좀 잘 이루어져 가도 우리는 치우치지 않아. 우리도. 우리는 왜? 주님께서 주님을 계속 의지하고 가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의지하는 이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더 많은 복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한 자, 거짓된 이들이 이렇게 뭔가 이루어져 가도 우리가 거기에 돌아보고 치우치지 말고 어, 우리는 끝까지 어떡하라고요? 부르짖고 주님을 더 의지하고 가야 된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오 절, 오 절 말씀 보면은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 주님이 행하신 기적이 참 많고 우리를 향하신 오늘 오늘 이 말씀도 회복시키시고 어, 부르시는 기도 들으시고 회복시키신 것도 기적이죠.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우리는 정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우리를 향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우리의 생각이 너무 많아요. 우리는, 우리는 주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뭐 어느 정도인지 우리는 이제 뭐 믿음이라고도 하잖아요. 그 믿음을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어느 정도 뭐 믿음인 것 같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하신 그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를 향한, 우리를 보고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를 향하신 그 생각이 정말 너무나 많다. 어, 누구와도 주와 견줄 수가 없다. 우리는 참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만큼 많이 받고 있는 이들입니다. 어떠한 이유와도 견줄 수 없는 우리를 향하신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우리가 그거를 우리 마음속에 꼭 생각하고, 어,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최고 많이 사랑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자녀들 사랑인 것 같아요. 자녀들, 우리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거는 최고의 큰 사랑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주님이 우리, 우리, 우리가 그 사랑도 우리 주님하고 견줄 수가 있겠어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이 정말 얼마나 큰지 우리가 오늘 여기서 나를 향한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생각, 나를 향하고 있는 우리 주님의 그 사랑, 그거를 오늘 우리가 정말 마음에 새겨서 우리 하나님 앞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부르짖고 기도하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너무나 많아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향한 그 정말 견줄 수 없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수를 셀 수도 없을 정도로의 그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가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다윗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정말 셀 수도 없다. 우리 그는 은혜를 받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에게 부르짖는 이들에게 이 은혜를 주십니다. 셀 수 없을 만큼, 그 은혜를 셀 수 없을 만큼 주십니다. 그래서 육 절을 아까 말씀했었지만 드렸는데 우리가 거기서 육 절에서 잠깐 빠진 말씀이 이 말씀을 보면 제사, 예물, 번제, 속죄제를 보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를 받으시는 것이 순종입니다. 순종. 예물과 번제, 어, 속죄제 이거보다 우리 주님께서는 정말 그 예물과 번제와 속죄를 이는 예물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 자신들의 그 순종을, 순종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때 우리 주님께서 그 번제물은 예비해 놓으셨잖아요. 준비해 놓으셨다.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해 놓으셨다고 그랬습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물어볼 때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번제 예물을 준비하시는 것도 있으시지만 그때 우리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진짜 바랬던 거는 아브라함에게 뭐를 원했을 것 같아요? 순종입니다. 순종. 예물을 미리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해 놓으셨고 우리 아브라함이 정말 이삭을 드리나 하는 그의 순종을 우리 하나님도 보신 것 같이 우리 자신을 그 드리지는 그 순종을 우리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우리가 정말 헌신적인 그런 결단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칠 절 말씀 보면 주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를 드리는데 주님 앞에 우리가 정말 내가 왔나이다. 이렇게 우리 그 이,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왔을 때 다 이렇게 앉아서 너무 힘들 때 우리 주님이 나를 어, 그런 마음도 어떤 데 들더라고요. 주님이 내 모든 것을 들어주실까? 오늘 부르짖는 소리 다 들으신댔는데 정말 우리 주님 기다리고 기다리니 우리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고 주님이 우리의 부르짖는 소리를 다 들으실까? 이럴 때가 많이 있는데 주님 앞에 이렇게 와서 딱 앉았을 때 주님 앞에 정말 내가 왔나이다. 응? 이 말씀을 정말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해 볼 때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 받으시겠어요.
우리 이곳에 와서 앉아, 앉을 때, 주님을 찾고자 왔을 때 우리 주님 앞에 정말 내가, 내가 왔나이다. 우리 이름 부르면 되겠죠. 우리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왔나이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겠어요. 우리를 향하신 그 생각이 그 어떠한 것도 견줄 수 없는 그 사랑인데 그 사랑이 어, 우리가 이 고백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정말 두루마리 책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 안에 그 모든 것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는 두루마리 책에 있는 것은 이제 우리 말씀의 실천이죠. 실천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팔 절을 보면은 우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우리 마음의 심중에 꼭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 이제 삼십칠 편 삼십일 절에 보면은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하나님 다윗의 마음에 심중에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주님 앞에 기다리고 부르짖고 말씀을, 말씀이 우리 심중에 있었다는 것이 오늘 다윗이 정말 이기고 견디고 주님 앞에 말씀으로 항상 듣고 부르짖을 수 있었다라는 그 말씀이 우리 팔 절 말씀이 있어요. 주의 뜻을 행할 때도 우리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것도 우리의 마음과 심중에 하나님의 말씀에 그 하나님의 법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뜻 행하기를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우리가 즐겁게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는데 우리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정말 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심중 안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가득 있을 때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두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고 어렵고 고통이 있을 때도 우리가 정말 부르짖고 주님 앞에 견디고 나아가야 된다. 우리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생각이 그 어떠한 것과도 견줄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의 심중에 꼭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우리가 복음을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음, 어, 수렁에서도 끌어내 주셨을 때, 우리 하나님이 경고케 하실 때, 우리 하나님 회중 앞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복음인데 우리 하나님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우리가 정말 널리 전해야 돼요. 주님을 전해야 됩니다. 나를 뭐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다윗을, 다윗 왕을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가신 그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감동을 받고 이루어갈 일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많은 회중 앞에 믿지 않는 이들에게 이 복음을 다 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기쁜, 그것이 주님의 기쁜 소식입니다. 의의 기쁜 소식을 우리는 전해야 된다. 그것이 마음의 말씀, 심중에 말씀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말씀을 우리가 많은 이제 회중들에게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우리의 입술을, 복음을 정말 입술을 닫지 않아야 돼. 복음을 전하고 우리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데는 때와 시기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 순간순간 우리에게 주실 때마다 우리가 그거를 놓치지 말고 정말 말씀을 우리가 우리 주님의 음성을 정말 우리가 청종하며 듣고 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복음은 쉬지 않고 전해야 되네. 기도도 쉬지 않고 해야 되지만 복음도 우리가 어느 한 장소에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도 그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이 그 때를 주시면 어떤 그 핍박이 오더라도 핍박이 올 수도 있어요. 복음 그 회사에 뭐 일하면서 복음 전하고 있으면 뭐 핍박이 올 수도 있죠. 그거는 이제 지혜롭게 잘 하셔야 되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적절한 때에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때를 주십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말씀에 꼭 놓치지 않고 우리가 정말 어떠한 곳이라도 우리가 기쁜 소식은 우리가 전해야 된다. 우리가 입술을 닫지 않아야 할 정도로 우리는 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는 쉬지 않고 입술을 닫지 않을 정도로 전해야 되시는 것이에요. 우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기쁜 소식, 우리 하나님의 의의 그 말씀은 어떠한 장소든지 우리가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술을 닫지 않을 정도로 우리는 전해야 되신다. 참 열심으로 해야 되겠네요. 오늘 우리 찬양단도 열심히 막 찬양하는 거 보니까 힘이 나긴 하지만 저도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입술을 닫지 않을 정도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 절도 똑같은 말씀을 이제, 이제 반복해서 해주시는데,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이제, 어, 의의 기쁜 소식과 이제 주의 공의 이것을 숨기지 아니하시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구원의 우리 주의 성실하심, 구원의 선포는 우리가 어디에 가서든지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까 구 절 말씀도 마찬가지지만 입술을 닫지 않고 할 정도와 또 십 절에서도 그 심중에 있는 것을 숨기지 않고 정말 구원을 선포해야 된다는 것. 구원은 우리의 선포입니다. 선포를 해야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선포를 정말 해야 돼. 듣든 안 듣든 우리가 계속해서 선포하고 뭐 핍박도 하고 뭐 내가 뭐 가고 싶으면 간다고 이렇게 떼쓰겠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입을 입술을 닫지 아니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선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뭐 듣든지 안 듣든지 귀가 있으면 들을 자는 다 듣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포기하지 말고 기다리고 부르짖고 오늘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 기도하는 이에게 오늘 부르짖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그 앞에 구원의 그 말씀과 구 절 십 절 말씀도 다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는 것도 우리가 주신 우리의 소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끊임없이 정말 전해야 된다. 많은 시험들이 올 수 있습니다. 시험들이 오고 우리가 더 나아가고자 하고 우리가 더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그 더 우리에게 시험들이 올 수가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빨리 깨닫고 알고 정말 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 시험을 잘 이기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짖을 때, 기도할 때 우리에게 많은 아픔과 고통도 오고 어, 그렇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더 기도하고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또 치료해 주실 줄도 믿습니다. 그래서 십 절 보면은 정말 우리가 구원을 선포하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고 해야 된다는 것. 우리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내가 복음을 선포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죠. 예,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원하시네요. 우리 주님 앞에 우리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부르짖는 그 기도를 통해서 이는 많은 회중 가운데서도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